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스텔라입니다. 오랜만에 유칼립투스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키우고 있는 종류의 유칼립투스들이고요. 이 아이들이 씨앗 발아에서 성공해서 1년여 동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 자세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유칼립투스가 1년 전에 씨앗을 파종해서 발아까지 성공해서 1년여 동안 키운 유칼립투스들이에요. 종류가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고요. 유칼립투스는 뿌리 발달이 굉장히 잘 되는 식물이에요. 뿌리가 약하지만 발달이 잘 돼서 잘 키우면 굉장히 크게 크는 식물인데 처음에 이제 발아를 성공해서 작은 슬릿 화분에 키웠던 식물들은 이렇게 아직 요렇게까지밖에 못 자랐지만 화분을 좀 큰 쪽으로 옮겨준 유칼립투스 폴리안은 얘네들에 비해서 목대도 한 3배 정도 두꺼워졌고요. 굉장히 많이 성장한 모습이에요. 1년 만에. 근데 지금 여기도 뿌리가 거진 다 찬 상태이기 때문에 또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면 더 많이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얘네들도 뿌리가 꽉 차서 물을 주고 나면 하루 만에 금방 마르기 때문에요. 더 이상 슬릿 화분에 키워두면 안 될 것 같아서 분갈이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미루면 얘네 성장이 멈추거나 이제 흙이 너무 없어지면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다른 슬릿 화분보다 조금 큰 슬릿 화분에 키웠더니 또 이렇게 키가 많이 자란 모습이에요. 얘는 Red Iron Bark라는 유칼립투스인데요. 요렇게 길쭉하게 생긴 유칼립투스를 코알라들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도 Red Iron Bark라는 식물인데 귀여운 코알라가 먹을 수 있는 식물 유칼립투스예요. 굉장히 독특하고 아름답게 생겼죠. 붉은빛이 굉장히 감도는 그런 유칼립투스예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유칼립투스를 이제 꺼내서 잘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식물은 문라군이라는 유칼립투스고요. 이렇게 중심부에 가지가 별로 안 나고 윗부분에서 이렇게 가지가 부채꼴 모양처럼 펼쳐지는 특징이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종류예요. 이거는 씨앗 발아가 의외로 잘 되는 유칼립투스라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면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것 같기는 해요. 문라군이고 이쪽도 이 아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자라고 있죠. 목대를 하나 길게 뻗은 다음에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자라고 있어요. 이 부분도 그렇게 자라고 있어서 특별하게 가지치기에서 손볼 곳이 없는 아이예요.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난 아이인데요. 거진 죽을 위기에 이르렀는데 물관리를 그나마 좀 해줘서 이렇게 젓가락 모양으로 <laughs> 자라고 있어요. 같은 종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새 잎이 나면서 가지가 자랄 준비를 하고 있기는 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문라군이 제가 좀 많았었는데 친구도 좀 주고 그리고 관리가 좀 안 된 아이들은 말라서 죽은 아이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가장 흔하고 가장 많은 폴리안이 저한테도 여러 그루 있어요. 폴리안은 거진 씨앗 발아가 8, 90%? 아니 90% 이상 성공했었거든요. 그리고 키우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많이들 키우고 계시고 화원에서도 많이들 요즘에는 팔아요. 이 아이도 폴리안이에요. 동글동글한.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예뻐하는 식물이에요. 흔하지만 여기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폴리안이에요. 이제 화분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 뿌리 발달과 같이 되기 때문에 위에 성장이 굉장히 크게 될 예정이어서요. 실내에서 이제 키우다 보니까 너무 크게 키우기는 겁이 나는데 그래도 이제 분갈이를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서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큰 화분에 키웠으면 굉장히 잘 자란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가 두꺼워지다가 멈춘 것 같아요. 이렇게 새 잎이 계속 나고 있는 게 잘 보이시죠?
그리고 얘도 폴리안이었고요. 폴리안이 굉장히 많네요. 얘는 1년 동안 자란 게 뭘까요? <laughs> 이 아이랑 비교를 해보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같은 시기에 제가 발아를 시킨 폴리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얘는 키가 이렇게 자랐고 목대도 굉장히 두꺼운데 얘는 역시 슬릿 화분 아닌 일반 화분에서 키우는 폴리안은 성장세가 더딘 것 같아요. 슬릿 화분은 뿌리에 공기가 이렇게 잘 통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들도 잘 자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도 폴리안이고요. 이 아이도 지금 이제 봄이고 기온이 24도를 찍고 있어요. 지금 실내 온도가 보시면 그리고 습도도 굉장히 좋은 상태라 지금 굉장히 고속성장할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새 잎을 막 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어렵게 발아시킨 아이가 있는데 스피닝 검이라고 하는 유칼립투스 종류인데요. 얘는 저온 발아를 시켰어요. 냉장고에서 물에 젖은 솜에서 이제 씨앗을 담근 다음에 뿌리가 살짝 나는 그 아이를 이제 흙에다가 다시 심은 건데, 그렇게 발아를 시키지 않으면 발아가 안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얘는 조금 어렵게 발아를 시켰고, 얘도 스피닝 검이거든요. 지금 다른 아이들은 죽은 것 같아요. 딱 두 개만 남아있어요. 얘는 제가 진짜 소중하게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절화장미로 꽃꽂이를 많이 하잖아요. 그때 소재로 많이 사용되는 유칼립투스가 폴리안이랑 그리고 이 블랙잭이라는 아이인데요. 회오리 모양으로, 회오리 감자 모양으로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도 굉장히 많이 성장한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 가지치기 할 때 이 부분을 커팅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얘는 조그만 화병에 꽂으면 예쁘겠죠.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얘가 블랙잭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이제 동그란 슬릿 화분에 자라고 있는 블랙잭이에요. 얘는 목대가 아니고 제가 목대가 흔들리기 때문에 죽어있는 나무로 이렇게 세워준 거예요. 얘도 회오리 모양으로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새순을 빵빵빵 내면서 굉장히 성장세가 눈에 띄게 보이는 계절이기 때문에 많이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화분이 지금 이제 가벼워졌어요. 얘네가 화분이 작다 보니까 흙 유출도 많고 그리고 뿌리가 거진 꽉 찼기 때문에 하루 만에 물이 금방 말라요. 그래서 분갈이가 시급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발아해서 1년 동안 키운 유칼립투스들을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바구니에 넣어서 걸이대에다가 내놓거든요. 지금은 작기 때문에 걸이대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좀 크면 이제 걸이대도
위험하기 때문에 실내로 들여놓을 예정이에요. 유칼립투스 물 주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 이렇게 흙 상태가 다 말라있는 상태예요. 이럴 때 물을 주시면 돼요. 흙이 약간 젖어 있는 상태에서 이 아이가 지금 젖어 있는 흙이에요. 보면 약간 갈색이 진한 다크 초콜릿색이죠. 그러면 물을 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흐린 밀크 초콜릿색일 때 물을 주시면 되고요. 유칼립투스는 뿌리 발달이 잘 되지만 뿌리가 약한 아이예요. 그래서 뿌리에 과습이 많이 차면 이 아이들이 건조해지거든요. 물을 줘서 건조해지는 게 아니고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건조해져서 그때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과습에 굉장히 조심을 해서 키워야 하는 식물이에요. 이 상태에 물을 주면 이렇게 갈색으로, 진한 갈색으로 변해요. 지금 큰 화분에, 큰 토분에 들어있는 이 폴리안 유칼립투스도 지금 물을 줘야 할 상태거든요. 또 이렇게 보면 이쪽 아이도 지금 마른 게 보이시죠? 겉에. 그럴 때 지금 물을 주시면 되세요. 물이 줄줄줄 흘러내릴 만큼 주시는 것보다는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흘러내리기 직전까지만 주시면 물 관리가 조금 더 쉬워져요.
유칼립투스 겉흙이 마른 다음에 물 주는 자세한 방법은 제가 곧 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